자, 아래 그림과 같이 양수 a에 대하여 2차 함수의 그래프와 1차 함수가 두 점 OA에서 만난다. 자, 2차 함수 y는 fx의 꼭지점을 b라 하고 선분 AB의 중점을 c라 하자. 점 C에서 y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라 할 때 CH의 길이의 최소값. 자, CH 길이는 결국 C의 x좌표가 되겠죠? 그러니까 C의 x좌표를 찾아야 하는데 이 C는 A와 B의 중점이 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A와 B의 x좌표가 필요한 거예요. 자, 그러면 fx는 자, 여기에서 꼭지점 x좌표 A인 거 보이죠? 네, y좌표 중요하지 않아요. 그 다음 A는 직선과 2차 함수의 교점이에요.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2ax는 a분의 1x. 네, 그래서 한쪽으로 넘겨서 x로 묶어내면 x 빼기 2a, 자, 빼기 a분의 1은 0 이렇게 되죠. 그래서 x는 0과 x는 2a 플러스 a분의 1 이렇게 교점 두 개가 나왔어요. 자, O의 x좌표가 0일 거고 a의 x좌표는 그럼 2a 플러스 a분의 1, 어쩌고 이렇게 생겼겠죠. 자, 그러면 나는 c가 궁금하니 c는 두 개를 더해서 2로 나누세요. 2a 더하기 a분의 1 더하기 a를 2로 나눈다. 자, 그럼 CH 길이가 나온 거예요. CH 길이는 2분의 3a 더하기 a분의 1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근데 여기 지금 분자 부분이 곱이 일정한 게 보이시죠? 그러니까 산술기하를 쓸 수 있어요. 자, 크거나 같다 2분의 자, 2배 안에 곱하면 루트 3 이렇게 되겠네요. 그래서 이 CH 길이의 최소값은 바로 약분해서 루트 3이 됩니다. 그래서 정답은 2번이고요. 물론 이제 최소값만 찾는 게 아니라 언제 최소가 되는지도 살펴봐 주세요. 자, 얘 지금 분홍색으로 형광펜 칠한 부분이 산술기하를 사용한 부분이죠. 이 산술기하의 등호 조건은 두 값이 같을 때예요. 그래서 3a랑 a분의 1이 뭐로 같을 때? 네, 2루트 3의 절반 루트 3으로 같을 때. 그래서 a는 루트 3분의 1이 정답. A는 루트 3분의 1일 때 바로 최소값 루트 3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. 네, 이렇게 등호 조건까지 꼭 확인해 주도록 합니다.